네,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 요즘 손발 위생까지는 철저하게 관리하셨던 분들도 아마 신발 바닥까지는 생각 못 하셨을 것 같습니다. 자, 신발 바닥 세척기로 유명한 지금 DaeshinMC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자, DaeshinMC 브랜드 관계자분께서 나오셨는데요.
<laughs>
사실 이제 저도 아이 엄마다 보니까 아이들 뭐 손발 씻어라, 어디 나갔다 오면은 꼭 씻어라 이 말 먼저 참 많이 하는데, 밖에서 아이 손발과 같이 있었던 신발 바닥까지는 제가 생각을 못했어요. 자, 오늘 요거까지 관리 철저하게 가능한 시간이니까요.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DaeshinMC는 어떤 회사인가요?
네, DaeshinMC는 천구백구십칠 년 어, 저희는 설립되었고, 저희는 이십 년 넘게 위생기기 어, 개발, 제조하고 어, 그런 위, 쪽으로 지금, 지금까지 어, 많이 개발되어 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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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래서 세계 최초로 어, 개발된 여러 가지 기술들이 많이 있고, 어, 그것들을 제조하고 판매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오. 네. 음. 와, 세계 최초로요.
음.
저 또 이런 단어 굉장히 <laughs> 좋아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제가 듣기로 이 DaeshinMC에 있는 상품들이 우리나라 대기업뿐만 아니라 해외 진짜 유수한 기업에까지 수출이 됐다라고 들었거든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네, 저희 상품은 지금, 어, 전기, 전자, 반도체, 식품, 제약, 어, 화장품, 자동차 모든 그 공장에 지금 다 설치가 되어져 있고, 어, 그쪽에서 지금, 어, 이런 파티클이나 이런 먼지 쪽으로 굉장히, 어, 민감한 곳에, 사람이 많이 다니는 곳에 이 솔첵이 설치가 많이 되어져 있습니다.
네. 음. 아. 네. 음. 네.
그래서 뭐 삼성, 엘지, 현, 현대, 그다음 파나소닉 같은, 어, 그런 모든 대기업부터 중소기업까지 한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네. 헉! 오. 오. 네. 와, 듣기만 해도 이름 쟁쟁한 대기업들이 지금 줄줄이 다 나오시고 있는데요. 사실 이제 요즘처럼 이렇게 위생 관련해서 참 많이들 신경이 쓰-, 쓰이시고 또 대두가 됐던 적이 없어요. 근데 요런 식의 참 알맞는 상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문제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사실 전 세계적으로 다 관심 갖고 있는 분야이시잖아요. 자, 그러면 DaeshinMC에서 대표적인 상품 솔첵이라고 들었는데요. 이 상품은 어떤 거예요?
네, 이 상품은, 어, 밟고만 지나가면, 어, 신발 바닥에 있는 모든 먼지, 미세 먼지까지 이 집, 강력하게 이 집진함으로 집진이 돼서 실내로 신발 바닥을 통한 먼지가 들어가지 않게끔 하는 그런, 어, 기계입니다.
네. 오. 아, 오. 네. 어떻게 보면은 제 생각에는 뭐 가까이 생각을 하면 공장들 중에서도 쟁-, 정말 그 위생 관련된 공장들이 많잖아요. 위생을 철저하게 지켜야 하는 뭐 식품 공장이라든가 뭐 반도체 공장이라든가 이런 데에서는 굉장히 환영받을 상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저희가 한번 어떻게 작동되는지 먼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어, 우선은 여기 센서가 있어서 사람이 지나가면 이렇게 밟고만 지나가면 네, 강력하게, 어, 이제 집중이 되기 시작하고요.
음, 네. 아, 와! 네.
사람이 이제 안 지나다니면 멈추게 됩니다.
어. 아, 아, 지금 보면은 자동적으로 감지가 돼서 사람이 있을 때 요 앞에서 지나가면은 바로 흡입이 시작이 되는 거죠.
네.
그리고 나서 사람이 없을 때는 자동적으로 꺼지고, 이 온오프도 자동화되어 있어서 더 정말 편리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흡입이 쫙 되는 거죠.
네.
신발 바닥, 이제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신발 바닥까지 쫙 흡입이 되는데, 여기에서 보면 이 흡입된 것들이 다 이제 이 기계 안으로 들어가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 요게 너무나 <laughs> 신기한데 좀 원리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요거 좀 원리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주세요.
네, 우선은 요거는 저희가 세계 최초로 개발된 부분이 여기 매트 부분입니다.
네. 음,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모듈화를, 매트 모듈화를 저희가 시켰고, 이것 장점은, 어, 이제 여기 보시면은 흡입 핀이 있는데 이 흡입 핀이, 어, 부러질 수가 있어요.
네. 음,
사용하다 보면.
그쵸.
그럼
아무래도 밟는 곳이기 때문에.
네.
네.
어, 그러면은 이거는 에이에스 요원을 부르지 않으셔도 누구든지, 어, 이 모듈만 이렇게 뽑아서 이 부러진 핀만 뒤에 이렇게 드라이버로 바로 교체할 수가 있습니다.
음. 어.
네.
아. 네.
그래서 이것만 바로 교체하고 다시 넣고, 어, 다시 사용하실 수가 있으니까 누구나 에이에스 할 수 있고, 어, 간편하게 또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어, 그런 장점이 이제 세계 최초로 개발된 부분입니다.
네. 아. 네. 아, 이게 발판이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굉장히 단단하게 저희가 되어 있지만 혹시라도 좀 많이 사용하거나 이제 뭐 어느 정도 충격이 있거나 했을 때는 부러질 수가 있는데, 굉장히 발판을 모듈화 시키면서 요거를 전체 교체가 아닌, 그쵸?
맞아요.
부러진 그 부분만 일부분 교체가 가능하게끔 이렇게 또 세심하게 만드셨고요. 이 모듈화로서 사실 이제 저처럼 기계치, 똥손 <laughs> 이런 사람들도 그냥 한 번에 교체가 되게끔 굉장히 간편하게 이렇게 만드셨습니다. 아, 그리고 그러면 이 안에서 이제 쫙 흡입이 됐던 먼지들이 어디로 가는 걸까요?
네, 여기 호-, 보시면 이제 호스가 이렇게 있어서, 어, 놓고 이 호스를 통해서 이 집진함으로 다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네. 음. 네. 음. 네. 아, 집진함.
네, 그래서, 어, 이제 여기에 사이클론 기능이 또 되어져 있어요.
네. 음.
여기에 이제 먼지 봉투가 아니라 사이클론 기능이 있어서
네.
이제 큰 먼지, 큰 먼지나 이제 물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많이 먼지 트레이에, 어, 먼지가 쌓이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오. 와. 네.
그러면 요거는 이제 따로 버리시면 되고요.
음. 음.
아, 큰 먼지는 이렇게 따로, 그리고 작은 미세한 먼지들은
네. 그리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헤파 필터가 이렇게 있는데요.
아, 네.
요거는 이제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 아주 작은 미세먼지, 십 마이크론 이하 어, 먼지가 이제 이 필터로 들어가고, 요거는 이제 육 개월, 이 개월으로 교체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어. 아, 요것만 이제 교체해서 사용하시면 정말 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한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아니, 지금 보니까 필터도 그냥 쭉 뽑으면 되고 또 쭉 넣으면 되고 끝이네요.
네, 맞아요. 그리고 음, 필터가 요것만 있는 게 아니고 여기에 하나 헤파 필터가 더 있어서 어, 네.
네. 네. 음. 아, 또 있네요.
그래서 헤파 필터가 총 이제 세 가, 세 개가 있다 보니까
네.
어, 이제 먼지가
음.
다시 실내 공기로 다시 이렇게 나가게 되는데, 그래서 실내 공기로 이렇게 나가는 것이 굉장히 좋은 미세, 좋은 먼지만, 아주 깨끗한 먼지만 나가게 되니까 실,
음. 아. 다 걸러지고 좋은 공기만 나오는 거죠.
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신발 바닥 공-, 청정기, 그렇게 공기청정기, 신발 바닥 공기청정기라고도 보시면 됩니다. 요거에 관련해서는 저희가 이제 한국기술원에서, 어, 그런 이제, 어, 이제 미세먼지 방출량이 영 점 영영구칠, 굉장히 작은,
아, 네. 어. 아, 나오는 공기 중에 이제 미세먼지를 말씀하시는 거죠?
네, 아주 좋은 공기만, 어, 배출이 되니까 실내 공기 정화까지도 완벽하게 될 수 있는, 한꺼번에 되는 그런 솔첵입니다.
어. 음. 음. 사실 이제 저도 이제 집에서 현관 그 신발장 있잖아요. 신발장 바닥, 현관 바닥을 보면 거기는 항상 청소를 해도 늘 다음날, 다음날 되면은 또 먼지가 쌓여 있고 그렇거든요. 그 정도로 이제 신발 바닥에 먼지가 굉장히 많이 묻어 나오는데 이게 매일 빨 수 있는 옷과는 다르게 신발 바닥은 우리가 매일 청소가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니즈가 있는 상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DaeshinMC는 앞으로의 비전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주시겠어요?
어, 저희는 이렇게 좋은 상품, 그러니까, 어, 흡입 파워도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사람들의 건강과 위생에도 좋은 이런 상품을 개발을 이제 했기 때문에 저희가, 어, 많은, 어, 전 세계적으로 많이 수출을 하고, 어, 그 다음에 실내 환경이나 사람의 인체에도, 어, 좋은 영향을 주는 이 솔첵이 많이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알리는, 어, 역할을 많이 하고 좋은 유익이 될 수 있도록, 어, 많이 계속적으로 노력하는, 어, 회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신발 바닥까지 생각을 해주시는 DaeshinMC였고요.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회사입니다. 자, 오늘 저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